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근데 이렇게 교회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볼 때 참 천사 같고 정말 믿음이 좋은 아줌마, 참 신앙 좋은 아저씨 같이 보이는데 밖에 나가서 아무도 없을 때는 얄궂고 이상하고 괴팍한 일을 한다. 그런 사람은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위선자, 아니면 이중적인 사람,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이렇게 표현해요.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에요. 그 바리새인들의 그런 삶을 우리 주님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누룩 있는 자다 그래요. 바리새인들의 교훈은요, 겉으로는 아주 완벽해요. 율법도 잘 지켜요. 기도도 길게 해요. 시장에 나가서 다닐 때는 성경 말씀을 들고 다니는 사람처럼 움직이는 바이블이에요. 그리고서 뭔가 하면 구제도 잘해요. 말을 하면 은혜가 되는 말만 골라 해요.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탁 처음에 보면 천사예요, 천사. 그냥 그 사람 그러면 아, 천사 이렇게 말할 만해요. 그런데 아무도 없는 자리에 탁 가면 거기서는 전혀 달라요. 속에는 포악, 미움, 증오, 이간 이런 것들이 그냥 꽉 차 있어요. 썩어가요. 그래서 주님이 그들을 표현할 때 뭐라고 표현하냐면 겉으로 멀쩡한, 그래서 건물을 이렇게 옛날에 멋있는 고급 건물을 지으면 거기다 회를 발라요. 이렇게 회 아시잖아요? 하얗게 된 거. 그걸 싹 바르면 건물이 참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렇게 회를 발라놓은 무덤과 같다는 거예요. 속은 썩어가는 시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속은 썩은 것으로 꽉 찼는데 겉에는 회를 칠해놨어요. 그래서 회칠한 무덤이다. 이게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그렇게 된 거는 처음부터 그러지는 않았다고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알려준 지식이 있잖아요. 그게 좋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이 격차가 있어요. 원하는 것은 이만큼인데 실제는 자기의 삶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그걸 자꾸 하려고 애를 쓰는데 그 속까지도 이게 따라가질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 속 따라가지 못하는 것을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자꾸 자기 개발을 하고 믿음을 성장시키고 못할 때는 더 막 애를 쓰고 해서 이거를 딱 해서 그 격차가 없어지게 안과 밖이 속과 겉이 똑같아지면 되는데, 이렇게 된 것을 사람들에게 자꾸 보이려고만 한 거예요. 속은 변하지 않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냥 그게 자기가 돼버려요. 그게 그래서 사람들 있을 때는 이러고 없을 때는 완전히 풀어져요. 여자분들에게 참 조심스러운 건데 혹시 저를 여성 편 뭐라 그러죠? 예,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여자분들이 평상시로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전화만 받아 여보세요 그래. <laughs> 그때 딱 느끼는 게 바리새인이 저러지 않았을까? 그 어떻게 목사님 그렇게 잘하냐고요? 저는 이모가 무지 많았어요. 이모가. 저희 집에는 이모가 한 손으로 세지 못할 만큼 많았어요. 그런데다가 저에게는 저희 집에도 여동생이 둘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남동생이 저하고 10살이나 차이 나게 있어요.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세요. 그냥 여자 틈에 살았어요. 저희 집에서는 저는 사람으로 보질 않은 것 같아요. 이모들이 저희 집에 오면 거의 비키니 차림에 옷 하나 백화점에서 사잖아요. 그러면 서로 막 바꿔 입어가지고 그래서 패션쇼를 제 앞에서 막 하는데 거의 못 볼 정도로 막. 그러니까 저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거기 있으면. 조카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게 어렸을 때 쭉 자라서 제가 볼 때 여성들의 그 본성을 제가 봤어요. 여보세요. <laughs> 그런데 전화 딱 그거하면 누구야? 그러면 아, 형부! 그리고 목소리가 갑자기 사나이 목소리로 딱 바뀌어요. 그리고 앉아갖고 양품에다 비벼가지고 밥 이만큼 해갖고 막 퍼서 드시고, 그리고 씩씩하고, 그 꼭 그 모습이 보면 꼭 기밀 레슬링 선수들 같이 하고 막 다니고 그래, 집안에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저거는 그냥 괜찮지만 우리가 영적인 가식을 그렇게 한다면 엄청난 위선이 될 수 있겠구나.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현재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에게도 보여줄 수 있는 함정이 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신앙생활 잘하는 게 좋아 보여요. 그래서 아직 내 속은 거기까지 못 갔는데 그것을 모방을 해요. 그래서 자꾸 자기가 변하면 되는데 한 번, 두 번 하다 습관이 돼버려요. 그래서 나중에는 완전히 달라요.
목사들에게 있을 수 있는 엄청난 위험스러운 함정이에요. 그래서 목사들이, 사람들이 볼 때 우리 목사님 신령해, 우리 목사님 참 말씀이 좋아, 우리 목사님은 참 영적이셔, 우리 목사님 천사 같아, 이런 소리 들으면 하고 시장에서 인사받기 좋아하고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이러다 보면 가식하게 돼요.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영혼은 망하는 거예요. 영혼은. 이게 위선이라는 위선. 여러분, 바리새인에게 최고로 무서운 독약이 있었는데 그게 위선이래요. 오늘날 교인들에게 있는 최고의 무서운 독약이 있다면 그 또한 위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위선을 다 긁어내야 되는데, 이 위선이 왜 생기는 거냐면 거품이잖아요. 거품. 이 누룩의 특징 중에 하나가 누룩을 탁 넣으면 이게 부글부글부글부글해서 주먹만한 것이 이만해질 수 있어요. 자기는 원래는 요만한 건데 그 이상으로 이만하게 보여지는 거지요. 거품이에요. 신앙의 거품을 걷어내야 돼요. 저는 이번에 금양로 기도회를 통하여 여러분 거품을 걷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거품을 걷어낸다는 건 진실해지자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을 좋아하세요. 안과 밖이 똑같고 속과 겉이 똑같고, 그게 아직 미달했으면요, 미달한 그 모습 그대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옵소서. 그래요. 주님은 우리 보고 너 멋있는 모습으로 와라 그러지 않았어요. 내 모습 그대로 와. 근데 사실은 그렇게 될 때 변화의 가능성이 있어요. 약합니까? 기도 못합니까? 그리고 아직 성경 말씀만큼 내가 살지 못합니까? 그리고 성경 말씀을 잘 모릅니까? 아우, 내가 교회 다닌 지 20년이나 됐는데 내가 그거 모른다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거 상관하지 마세요. 무서운 그런 우상이 있다면 가장 무서운 우상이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어떻게 생각하나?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나? 사람들의 평가, 무서운 우상이에요. 그거 다 내려놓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으면 괜찮은 거고요. 하나님이 그냥 받아주겠다는데 뭘 두려워하십니까?
말라기라는 게 성경에 다 있어? 아, 그러면 어때요? 모르면 모르는 거지. 괜찮아요. 하박국, 세상에 성경에 호박국도 나오네. 그러면 옆에서 아니 장로님이 돼가지고 어떻게 그 정도예요? 괜찮아요. 모를 수 있는 거지 뭐. 어때요? 모르면 모르는 거지. 차라리 모르고 그런 건 모르고요, 정직하게 사는 게 더 영적인 거예요. 호박국도 알고 말라기도 알고 뭐 호세아도 알고 다 아는데 사는 게 이중적이다. 그게 안 좋은 거예요. 차라리 성경 하나도 못 찾아. 성경 요한일서 그러면 요한복음 이렇게 하고 못 찾아요. 그렇지만 하나라도 하나님 말씀 들은 것 하나라도 정직하게 살아보려고 막 그걸 가지고 한 주간을 애쓰는 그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쩜 너는 내게 그렇게 마음이 합한 자냐. 그래요. 여러분, 능력이 많은 것을 하나님이 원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다른 거예요. 한번 요한계시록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계시록 3장이에요. 요한계시록 3장 8절. 요한계시록 3장 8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적은 능력이지만 그것 가지고 아는 성경 구절 하나도 없어. 딱 하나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얻으리라. 그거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지키려고 예수님 내가 믿습니다. 누가 친구들이 그러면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넌 자꾸 그러지 마. 너 성경 잘 알아? 몰라. 나 그거 하나밖에 몰라. 그래도 그거 지키려고 막 하면 우리 주님이 적은 능력이지만 그 말씀 지키려고 애를 썼으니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도다. 그거예요. 성경을 이야기하면 박사급만큼 막 줄줄이 꿰지만 단 한 구절도 지키지 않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주 괘씸할 정도로 뺀질뺀질해요. 누가 그랬을까요? 헤롯 왕 옆에 붙어가지고 거기서 그 단물 빨아먹고 있었던 성경학자들이 있었어요. 하나도 모르는 저 동방에서부터 온 그 박사들은 별만 보고 왔어요. 성경 구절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사람들은 도리어. 다만 하나, 저 별이 나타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위대한 왕을 보내주신다더라. 그거 하나만 알고 그러고 따라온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어디 계시뇨? 하고 물었을 때 헤로드 옆에서 단물 빨아먹는 사람들은요 줄줄 외워요.
베들레헴에서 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러면서. 근데 단 한 명도 예수님께 경배하러 간 자가 없었단 말이죠. 그런데 동방에서부터 온 아무것도 모르는 그 박사들은 별을 보고 그렇게 왔다가 그걸 물어보고 베들레헴이라니까 너무 기뻐하면서 그 얘기 듣고선 그냥 달려가서 주님 앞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놓고 엎드려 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누가 더 사랑스럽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성경 지식 대단한 거 그거 알아줄 것도 없어요. 바리새인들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는 외우는 사람들이에요. 모세 오경을 다 암기를 해요. 그걸 그 사람들은 토라라고 그래요. 그거 다 외워요. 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분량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의 분량만큼 돼요. 그러니까 신약 성경 한 권을 다 외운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렇지만 뭐합니까? 회칠한 무덤인데. 아는 지식이 자기를 포장하는 데만 써요. 그리고 속은 하나도 변함이 없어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진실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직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걸 원하지 않아요. 너 있는 그대로 나와라. 몰라요? 그럼 모르는 대로 나오면 돼요. 저 기도할 줄 모르는데요. 그럼 우리 하나님 그래요. 너 유창하게 기도하면서 딴짓하는 사람 난 그거 별로 원하지 않아. 못하면 나한테 와서 아버지 나 기도 못해요, 도와주세요. 아, 정 못하면 와서 기도 못하는데 하나님 그냥 어떻게든지 뭐 좀 주세요. 그래도 내가 다 챙겨줄게. 성경에 보니까요, 제자들도 기도를 못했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도 기도할 줄 몰랐어요. 그래서 그러잖아요, 예수님한테. 요한의 제자들은 요한이 다 기도 가르쳤는데 우리도 좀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랬다고요. 뭐 어때요? 모르면 배우면 되는 거지. 그래서 위선하지 않는 것이 최고로 귀한 거예요. 가장 무서운 독약이 껍데기 씌우는 거예요. 사울이란 사람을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서 사울이 망하잖아요. 어떻게 돼서 망하는가? 한번 사무엘상 한번 찾아보실까요? 너무 제가 혼자 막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눈이 감기는 것 같아서 사무엘상 15장 한번 펼쳐보세요. 22절. 사무엘상 15장 22절로 23절 먼저 한번 읽어보겠어요. 22절로 23절 읽어보실까요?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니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지금 사무엘이 와서 그 사울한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버렸어. 당신 말씀을 버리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버린 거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쿠 큰일이다 그러고, 아이고 나 좀 어떻게 살길 좀 알려주세요. 우리 이래야 되는 게 정상 아니겠어요? 그런데 사울이 어떻게 하는가 보십시다. 28절. 28절에 사무엘이요 다시 한번 경고해요. 28절이에요. 사무엘상 15장 28절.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다시 한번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워낙에 안 들어먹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거기에 29절 보세요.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30절로 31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사울이 하나님께 경배는 해요. 그러면서 나하고 같이 가서 경배하재요. 겉보기에는 어때요? 신앙 좋아 보이고 겉보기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같이 보이죠? 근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쇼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보이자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죄를 졌어. 그래, 알아. 하나님이 나 버렸대. 까짓 것 뭐 버리면 버린 거지 뭐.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지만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도록 좀 나하고 같이 가서 예배 좀 드리자. 사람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너 그것 좀 봐봐. 나를 지금 이 자리에서 그렇게 무너뜨리지 말고 같이 가서 사람들이 나를 볼 때 괜찮게 보이도록 한번 옆에서 좀 그렇게 해줘. 그러면서 뭐라 그래? 나를 좀 높여줘. 그러잖아요. 나를 높여줘. 이야, 무섭지요? 그 결국 죽어요. 망해요. 온 집안이 무너져 버려요. 사울의 집안은 씨가 말라버려요. 무시무시한 거예요. 이게 위선이에요. 이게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쇼를 해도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들아, 예수님이 그렇게 한 것은 현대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화 있을진저 사람을 우상으로 섬기는 자들아 이런다고요. 사람에게 보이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 자들아. 어떻게 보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뭐라고 하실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바리새인들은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사람들 앞에 어떻게 보일까 이걸 중요하게 여기면서 남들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비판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비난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와서 당신의 제자들은 왜 유월절에 못할 일을 하십니까? 당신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합니까? 당신은 왜 남들은 다 금식하는데 당신은 금식을 안 합니까? 끊임없이 비판하고 비난하고 판단해요. 이게 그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 교인의 모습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교인들이 모여가지고 야야야야 저 김집사 봐 그 얘기해요. 뒤에서 막 그래요. 그런데 그 모임에 있는 사람들이 화장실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이유를 다 아시죠? 혹시 내가 나간 다음에 또 내 뒤에다 대고 야야야 저 최집사 봐, 이 얘기를 할까 봐 무서워서 못 가. 다 같이 가야 돼, 손잡고. 이건 우리 교회 얘기가 아닐 거예요. 그건 어디 얘기일까요? 지옥교회 얘기예요. 바리새인들이 그러는 거예요. 모이면 비판해요. 모이면 정죄해요. 모이면 비난해요. 그러면서 그들 속에는 무서운 살인의 영이 딱 있는 거예요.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아무개를 어떻게 망신을 줄까? 내가 한번 쟤를 딱 걸어볼 거야. 내가 쟤 한번 본때를 보여줄 거야. 속에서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죠. 너 한번 걸리면 가만 안 둬. 이 소리가 내게서 들리는 거지. 여러분, 그 소리가 성령의 소리일까요? 그 소리가 천사가 준 소리일까요? 그 소리가 내가 만든 소리일까요? 아니에요. 그 소리는 마귀가 주는 소리예요. 그런데 마귀가 주는 소리를 쫓아가요. 그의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마귀가 끄는 대로 끌려가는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소리를 분별할 수 있는 그 귀가 우리에게 있어요. 이 소리도 아닙니다. 이 소리도 아닙니다. 뭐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 선전처럼 우리는 딱 들으면 천사의 소리, 육신의 소리, 마귀가 주는 소리 딱 알아요. 어떻게 알지요? 영을 분별하는 능력이 우리가 최소한 성경을 읽어보지 않아서도 알아요. 어떻게 하냐고요? 이거는 저 사람에게 해롭게 하는 소리야. 이거는 내 영혼에 도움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교회에서 이렇게 대놓고 하면 사람들이 나를 나쁘게 볼 거야. 그거는 마귀의 소리예요. 그렇게 딱 판단이 되는 것은, 이거는 모든 사람이 이야기해도 좋아할 소리야. 이거는 하나님도 기뻐하시겠지? 이거는 내 영혼에 유익해. 그건 성령이 주는 소리예요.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소리가 누구의 소리인지를 알면서 그 쫓아가. 여러분, 뱀이 던져준 소리를 듣고 선악과를 먹어도 에덴 동산을 뺏겨요. 사탄이 준 소리를 먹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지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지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소리를 들으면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를 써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명이 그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엘리야야! 큰 소리도 아니었어요. 자그마한 세미한 소리예요. 그 소리가 그에게 들릴 때 엘리야가 그래요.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너는 이제 하사엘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너는 예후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아라. 그리고 저 엘리사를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를 세우고, 너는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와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사람 소리 들을 때 지쳐 넘어지고 로뎀나무 밑에서 죽고 싶었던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걸 쫓아가니까요, 그때부터 아람이 자기의 발 앞에 밟히고 이스라엘이 자기 발 앞에 밟히고 그 다음에 미래의 모든 것이 다 자기 앞에 밟혀요. 왜요? 아람 나라 하면 엄청 큰 나라로 생각하는데 그 나라 왕도 내가 세워. 이스라엘 왕 예후, 이스라엘 왕의 아합 앞에서도 덜덜 떨었는데 아합을 폐하고 새로운 왕을 자기가 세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면 능력이 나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쫓아가면 그의 인생의 길이 열려요. 하나님의 음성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당당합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비난의 소리, 남을 비판하는 소리, 정죄하는 소리는 벌써 딱 알아요. 아, 이거 하면 자꾸 마음이 불편하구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 TV를 딱 틀면 TV에서 막 누구 욕하고 막 어떤 사람 비판하고 그러면 여러분 그거 들을 때 같이 흥분이 됩니까? 아니면 속이 막 타들어가는 것 같습니까? 속이 답답해. 그래서 TV를 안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딱 돌린 게 스포츠. 예!
금메달! 와! 근데 가다가 실격. 그것 때문에 저녁 내내 막 마음 졸여서 막 이러다 주일날 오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이러니까 에이, TV 꺼버리자. 그래서 TV를 없앤 지가 오래됐잖아요. <laughs> 여러분, 왜 그렇게 되느냐? 세상 소리가 들어오면 기쁨이 없어요. 언제가 가장 기뻐요? 찬송 부르는 거 듣고, 말씀 듣는 거 듣고, 기도하는 소리 듣고, 영혼의 소리를 들으면 이상하게 영이 잘 되면서 내 마음도 평화롭고요, 육체도 건강해지고 모든 게 풀려요. 그래서 여러분, 영혼은 보이지 않아도, 영혼은 배고프다고 하지 않아도, 그 영혼은 어디가 목이 마르다고 하지 않아도요, 영적으로 민감하면 크게 갈증이 느껴져요. 나도 모르게 기도하고 싶다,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게 있어요. 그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깨어있는 사람. 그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사람, 은혜 받은 사람 그래요. 여러분, 바리새인은 저주받은 사람이라면 깨어있는 사람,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 사람, 영적으로 목마름을 깨달을 수 있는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현대 교회가 수없이 많아도, 5만 개가 넘어도, 성도들이 1천만이 넘어도요, 하나님 앞에는 둘로 쫙 갈라져요. 바리새인 같은 사람과 은혜 받은 사람. 저는 여러분이 은혜 받으신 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심판날에 너무 편하게 심판하실 수 있어요. 왜요? 염소와 양으로 자기들이 갈라질 거니까. 염소는 팍 받아요. 양은 순종해요. 그냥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염소는 뭐라고 말하면 장세 때로부터 와 있어서 저주를 받은 자들아 하고 불러줘요. 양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과 그 아들에게 복을 받은 자들아. 여러분, 복 받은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간단해요. 진실합시다. 진실하게, 진실하게. 우리 찬송이 전부 다 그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몰라도 괜찮아요. 성경 모르면 읽어보면 되는 거고요. 기도 잘 못해도 못하는 대로 해보면 되는 거고요. 우리 주님이 그런 걸 탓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방언 못합니까? 괜찮아요. 방언을 내가 만드는 거라면 내가 창피한 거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안 주셔서 못 받았으니 뭐가 창피합니까? 달라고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미안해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요. 있는 그대로 우리 주님이 부르세요. 어서 와, 어서 와, 금양로 기도에 어서 와 그러잖아요.
아유 참, 저에게 있어서 많은 문제가 있지만 더 큰 문제가 있다면 노래를 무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여간 여러분, 금양로 기도회가 이번에 여러분에게 은혜 받은 자임을 보여줄 수 있는 너무 귀한 자리예요. 우리 한번 그 자리에 같이 나가서, 아침에 오기 힘들었어요. 정말 이렇게 여기 참석하고 하루 직장생활하고 달려가면 피곤해요. 저는 체질이 새벽형이 아닌가 봐요. 목사님, 저 너무 먼데요. 그래요. 다 이유는 있어요. 그리고 어려운 그 고비도 있어요. 그리고 넘어가야 될 장애도 있어요. 그렇지만 한번 극복해 보자고요. 그렇지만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는 거로 담을 뛰어넘나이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니까 수렁을 헤쳐나가나이다. 그렇게 말한 것처럼 이번 금양로 기도회를 통하여 바리새인의 옷을 벗어버리고 구원의 옷으로 싹 갈아입고 우리 주님을 한번 멋지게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